요즘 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뭐 월요일이 되면 월요병이라고 먼데이 블루라고 하는데, 요즘 아예 중국 미세먼지 우울증이라서 China dust blue 이렇게 그런 말이 있는데, 그만큼 중국에서 날라온 미세먼지 때문에 국민들 생활의 고통이 이루 말할 수가 없는 정도입니다. 우리나라 미세먼지가 대부분 중국에서 넘어온다는 연구 결과가 발표된 지도 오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정부는 중국에 대해서 옳게 제대로 목소리도 못 내고 있습니다. 국제법상 인정되는 원칙 중에는 초국경 환경피해 방지 원칙이 있습니다. 이 원칙은 국제관습법 또 판례로도 인정이 되고 있고, 여러 조약 및 다자협약에 규정되어 있는 국제법상으로도 널리 인정되고 있는 그런 원칙입니다. 또 우리나라와 중국이 함께 당사자로 가입하고 있는 1982년 유엔 해양법 협약상의 초국경 방지 원칙을 보면 자국의 오염이 다른 나라의 지역으로 확산되지 아니하도록 보장하는 데 필요한 조치를 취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즉 중국 정부는 자신들의 오염물질을 국경을 초월하지 않도록 방지해야 될 의무가 있는데 이를 지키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법적 근거를 활용해서 중국에 대해서 중재재판이나 국제해양법 재판소에 제소하는 등 카드를 가지고 중국에 대한 강력한 외교 드라이브를 전개할 수도 있는데, 우리 정부는 국민들의 고통에는 아랑곳하지 않고 이러한 대책 전혀 관리하지 않고 있으면서 중국에 문제 제기를 전혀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나라 서민경제를 파탄낸 장본인을, 그것도 외교 경력도 전혀 없는 사람을 중국 대사로 앉히는 것이 과연 옳은 것인지 의문입니다. 미세먼지와 관련된 국민들의 인내심 한계에 다다랐습니다. 이러한 때 정부는 강력한 대중국 환경 외교로 국민의 뜻을 뒷받침할 것을 촉구합니다. 하노이 미북 정상회담이 총체적 결렬로 끝났습니다. 더 큰 문제는 중재자 역할을 자임했던 문재인 대통령과 정부가 회담이 결렬된 전후로 동맹인 미국과 제대로 소통조차 하지 못하고 국제적 외교 참사의 장본인이자 국제외교의 미아가 되어서 목적지조차 잃어버린 채 우왕좌왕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미북회담 결렬의 화살이 해외 언론을 통해 문재인 대통령에게 향하고 있고, 그로 인한 외교안보의 공백은 고스란히 우리 국민이 떠안게 되어 있습니다.
미북 정상회담 결렬로 우리는 대북 정책의 실패와 한미동맹의 균열을 확인했고 대한민국 외교 안보에 큰 공백을 초래했습니다. 이러한 와중에 정세현 전 통일부 장관은 국회의원회관에서 열린 5일의 간담회에서 존 볼턴 보좌관에 대해서 재수 없는 사람이라고 비판하며 퍼주기가 평화의 필요 조건이라며 대북 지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핵을 절대로 포기하지 않는 북한을 짝사랑하며 장밋빛 환상에 빠져 미국과 국제사회를 상대로 북한 입장만 대변한 루저 문재인 대통령은 본인의 북핵 폐기에 대한 잘못된 인식을 바꾸는 것은 물론이고 작금의 결과를 초래한 무능한 참모들을 즉각 경질하고 사안의 본질을 깨닫고 수습하는 데 만전을 기해야 할 것입니다.
원래 주죠. 원래.